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60억이 넘는 지구촌 사람들, 아니 5천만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도 내 옷깃을 스치는 수많은 사람들, 어쩌다 한두 마디 정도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오래도록 얼굴을 보면서 관계를 이어나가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오늘은 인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2015년 11월, 첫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달이에요. 지금도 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햇수로 치면 6년째네요. 길다고 하면 길고 짧다고 하면 짧은 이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면 딱 한 번만 마주치는 사람들도 있고 몇 년 동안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아서 같은 음료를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단골 손님들과는 서로의 안부를 걱정해주는 <laughs> 아주 특별한 사이가 되곤 합니다. 이런 게 바로 인연인가 봐요. 매일 인사를 나누던 분들도 가끔은 만나지 못하는 날이 있어요. 신기하게도 그런 <laughs> 날이면 걱정이 되곤 하더라고요. 참 신기합니다. 어디 아프신 건 아닌가? 나들이를 가셨나? 이런저런 <laughs> 생각? 이런 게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며칠 후에 다시 만나는 날에 물어봅니다. 어디 휴가 다녀오셨나 봐요. 일 그만두셨는 줄 알았어요. 이런 작은 관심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의 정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도 하루에 두 번씩도 오셨던 단골 손님이 마지막 근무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많은 이야기를 나눈 건 아닌데 매일 얼굴을 보면서 인사를 했기 때문에 정이 아닌 정이 들었나 봅니다. 언젠가 길을 가다가 마주칠 일이 생긴다면 그때도 예전처럼 반갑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정지원의 데일리 레코딩 첫 곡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